날이 추워지면서 온수매트나 전기 장판 등 난방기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11명의 사상자를 낸 군포 아파트 화재 현장에서
네, 어제 서울 서초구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서 초등학생 한 명이 온몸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감식팀은 전기난로에서 불이 시작됐을 가능성 등을 중심으로 화재 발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화재로 하나뿐인 아들을 잃은 어머니가 결국 주저앉습니다.
화재의 주범이 되는 겨울철 3대 전기 난방용품은 전기장판, 전기히터, 전기열선입니다. 안녕하세요. 겨울철 난방용품 안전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주 잠시 동안이니 지켜봐 주세요. 먼저 전기장판이 너무 뜨거워져 불이 난 사례 첫 번째는 콘센트 때문입니다. 전기장판은 특별한 장치 없이 전원을 껐다 켰다 하는 것이 확인하기 어려워 콘센트를 뽑지 않은 채 외출을 한 경우이거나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으로 불이 나는 사례입니다. 사용 후에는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직접 뽑아 전기장판의 전원을 차단해 주세요. 정해진 시간에 전원을 차단해주는 타이머 기능이 있는 전기장판과 플러그 제품도 있으니 어르신들은 이런 제품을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 라텍스 매트와 전기장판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도 불이 날 수 있는데요. 라텍스 매트의 경우 다른 이불이나 담요보다 더 잘 뜨거워져서 화재의 위험이 더 큽니다. 라텍스 매트뿐 아니라 전기장판 위에 담요나 이불을 올려둔 경우 급속히 뜨거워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각별히 신경 쓰시고 불이 나지 않게 꼭 조심하세요. 그리고 전기장판 사실 때는 안전마크가 있는 것으로 사셔야 하고 내부에 보이지 않는 피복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날 수 있으니 전기장판의 기능과 브랜드, 열선 등 꼼꼼히 확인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불장에 접어서 보관할 경우 전기장판의 선이 꺾이고 피복이 벗겨지는데요. 이곳에서 불꽃이 발생합니다. 전기장판을 보관하실 때에는 김밥처럼 둥글게 말아서 세워 보관하셔야 합니다. 이미 사용하시고 계시는 장판의 경우 접어서 사용한 경우에 잦은 교체를 권해드리고, 사용 전에는 전기를 꽂았을 때 타는 냄새가 있는지 혹은 불꽃이 튀는 소리가 있는지 점검을 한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전기 히터나 난로 화재는 커튼이나 침대 가까이 두고 사용한 경우에 화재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거리에 따라 다르지만 가까운 정도로 1시간만 지나면 불이 날 수 있는 온도가 된다고 하니 전기 히터 사용 시에는 1m 이상 거리를 띄워서 사용하십시오. 또 전기 히터나 난로가 반려동물 때문에 쓰러져 불이 난 경우도 많다고 하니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은 반려동물과 가족 모두를 위해 보다 안전한 다른 난방법을 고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동파 방지를 위해 사용하는 전기 열선의 화재는 설치와 관리의 부족이 그 원인이 됩니다. 수도 배관 등의 열선을 설치하실 때에 열선이 남았다고 겹쳐서 감거나 물에 노출이 되는 경우 화재가 발생합니다. 또한 오래된 열선에서도 화재가 발생하니 주변 피복이 오래되어 꺾었을 때 부서지는 경우는 교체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겨울철 화재 원인 3대 난방용품 사용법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첫째, 전기장판의 경우 전원 끄실 때 콘센트에서 플러그 직접 제거하기, 보관하실 때에는 둥글게 말아서 세워 보관하기, 히터는 1m 이상 거리 두고 반려동물 사육 시 화재에 더욱 주의하시고, 열선이 남았다고 겹쳐서 감지 않고 물이 닿지 않게 설치하고 관리하는 것, 무심히 듣지 마시고 안전한 사용으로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 되세요.